스텔라 오랜만에 한다. 아, 재밌겠다.
이글이 방일 수도 있겠네요.
방이글 방스텔라 아닐까?
아, 스테라 밀어요?
일장이네요.
저 보기 드문데.
상대 실수했다. 아니.
나이스.
저기 3대3
와, 저거 잘 쳤는데.
이거 공성하실래요?
하나 본데. 제가 볼게요.
진짜요?
악몽 세상에.
너 나한테 올 거야?
회픽이 없어요. 스텔라 찍어놓을게.
진짜 잘.
이거 그거 스펙이 없어.
네.
죽었는데? 아닌가?
살았을 것. 죽었네.
죽었네요.
놀래기야?
아, 어시스트 까비. 아, 네, 철거반.
다들 립 드시면서 경기하십시오.
이쪽에 이글인데요, 근처에. 조금 끌고 볼랬는데, 나이스. 잘 돌았다, 이거.
와, 나도
와, 이거 레베카 대박인데?
뭐야. 엄청난 실력이잖아요.
기어도 너무 좋았고.
이제 그 칭찬에서 저 못해요. <clears throat>
잉?
다음엔 이런 일 없어.
아닙니다.
오케이.
아, 정신이 없구나.
적팀한테 선물해 주시는 건가요?
상대 폭발했어요.
어차피 이쪽으로 다시 와서.
돌아왔고.
돌아옵니다.
안으로 가능한가요?
아니요, 아니요. 뭐 하는 게 아님.
나이스.
그냥 너무 잘 들어갔어.
트루퍼 실피.
네.
야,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먹었다.
안 아파, 안 아파.
오케이, 오케이. 안 아프긴, 안 아프다.
당연하지, 당연히. 그 정도는 풀피지.
저는 왼쪽에 서 있을게요.
네, 여기 텔라 조심.
맞지, 맞지.
나도 왼쪽으로 갈까? 거기 지금 우리 딜러가 없다. 내가 일단 한 번 배다.
나이스. 아, 오른쪽 타워 쪽이라서.
이거 반피?
어우, 맞네.
오일 오른쪽에, 이글 오른쪽이에요.
아, 나 악몽. 괜찮, 괜찮, 괜찮.
찍히는 게 아니고 왜 보이는 거라서 조심하십시오.
3 더스트 볼.
저 뺄게요, 그냥.
네. 돌긴 돌았거든요, 이거.
그래요? 그럼 앞으로 한 번 더?
하나 컷. 여기 앞에 들어와 줄 수 있나요? 컷이에요, 나비.
나도,
스텔라 뒤에! 스텔라!
오케이, 오케이.
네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죽겠는데.
제발.
저 뒤돈 상태라서 최대한 달린 건데, 이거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최심장 이미 들어간 거라서 미안합니다.
쏘리.
어쩔 수 없지.
우동,
좀 끌고 바로 막으러 갈까?
맵을 진짜 봤는데 이거를 내가 보느라 줄 걸 그랬나 이거를?
막으러 갈게요. 조합은 너무 아까운데.
귀찮았다.
빵 다 왔다, 근데 이거.
알,
찍고 튈게요. 됐다.
와, 스텔라가 시야가 넓으니까 뭔가 신기하다.
뭐 있다.
아, 배달하긴 했는데 가능하나?
미안해요. 왼쪽에 헬레나 또
까비.
아, 헬로.
있는데.
아, 살았다.
세계수만 조심해요.
우측 언덕 보고 있네.
이글 조심? 아, 괜찮아. 저한테 있어요. 뺄게요. 저 3stack이라.
되었네요.
저 백화님 박스 같이 혹시 쳐주실 수 있습니까?
네.
오케이, 나이스.
대박 잘 거는데 이거?
가운데 갈게요. 이거 찐이거든요, 이거? 아, 아니네?
할게요. 오른쪽 애들 다 있고.
죄송. 오른쪽이거네. 미아.
없는지요? 야, 잘 먹었고. 오른쪽에 이걸 조심해요.
미아 누웠어요?
어우, 깜짝아.
뭐야, 나
저
아유, 아파.
맞았네?
3stack이에요?
시원하네.
3stack, 개 아프다리.
아, 여기 있구나. 미안하다. 나 그거 몰랐어.
아, 뭐야, 이거는.
잘못하면 죽겠는데?
아, 죽는다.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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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나도 죽겠다.
야.
아,
산다?
아, 살겠다, 이거.
살았어. 스텔라라도 살았으면 좋겠는데.
산것 같기도 하고.
여기 나요비.
나이스. 살았으면 좋죠. 좋죠, 좋죠. 이거 론
아이고, 론 다리 아파.
저 조금 가야 돼.
혼자 많이 맞고 있는데,
안 돼.
백화도 죽는다.
아이고, 이거 스팅어를, 야, 아쉽네.
까비. 자연스러울 수 있었는데.
<laughs>
트루퍼까지 한참 남아가지고.
얌전히 있을걸.
자,
어, 맞지?
근데 그쪽 위험하다, 되게. 딜하고 있긴 한데. 잡겠는데?
충분히 잡아. 너가 그쪽 위치에서 정면 마주고 있어서 괜찮아. 뭐야?
분신.
뭐, 분신을 이렇게 맞는다고? 말도 안 돼, 게임.
어쩔 수 없다. 그쪽도 분신인 척 하는 거 어때요?
<laughs> 그럴까요?
그러면 충분히 가능. 그래, 뭐야, 이거를 왜
미아 오른쪽.
오른쪽 애들 다 있네요.
응. 굳이 가지 말죠.
네.
스킨에 한번 가?
이쪽에 한번 가능한데?
진짜 오른쪽에 다 있나? 아니, 아, 뒤에만 있는 것 같아.
야, 샌드백 있어서 한번 빠져나갈 수는 있거든요. 상대 탱커만 안 붙으면. 근데 애들 다 있는 것 같아서 상대가. 이렇게 빠져야 돼. 위험하다.
미아도 가운데 왼쪽에 이글. <clears throat> 오른쪽에 없나 본데?
어? 들어왔다 스텔라.
까비?
여기 이글.
네.
까비, 까비. 저 뭐 안 봤어요.
아, 똑같이.
어, 뭐야, 네가 잡히면 어떡해?
애들 들어올라거든요. 이글 조심해.
이글은 안 들어와요. 가운데. 어?
얘들 녹일라는데? 뒤에 이글. 저 돌게요 이거 한번. 각대로.
컷?
아, 못 돌겠다 이거. 조금씩 조금씩.
정면 찍어요! 미안하다.
아, 마티어 뭐야. 스텔라 저마중하네. 스텔라 개피.
나 죽어요.
이렇게 빼고
미아티 한번 살 수 있어?
난 개피.
돌고 있어요 저. 안 걸렸거든요.
나이스.
다 나비 3개야.
컷.
스텔라 잘 버티겠다.
아, 스텔라 근데 좋다.
잘 버틴 것 같아.
이거 중앙에서 내가 갈팡질팡하는 바람에. 근데 이거.
아니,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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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레아님도 되게 잘 도와주셔가지고. 됐다.
트루퍼 반. 트루퍼 얘 그거 없어요? 유격되는 거 원거리. 아이고. 올라갔네. 야.
떨어졌네.
올라갔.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신박하게 기억하네.
이거 그냥 성장할게요.
저게 저렇게 번지가 될 줄 몰랐어.
나도 몰랐다.
새로운 걸 알게 되었다고 생각해주면 안 될까?
그래.
맞진 않지? 어이?
아, 이거 반대잖아요. 능파고 하면 되시겠다.
다녀오셨어요?
그거 해보고 싶었어요. 그 뭐야. 그거 공중에서 안 하고 바로 바닥에서 쓰는 거.
올라가는 거요? 네.
통캔처럼 하는 거 아닌가?
아.
반대쪽이었나?
저 막판이요.
네.
네.
네. 뭔 일 있어요? 갑자기 목소리가 작아지셔서.
누구 오셔가지고 것 같아.
어.
아우, 그래.
<laughs> 열심히 연습 중이다.
<laughs> 이거 너무 심심해서. 조용한 게 심심하네.
여기 이글.
하긴. 천천히 막판이니까 반드시 이겨야겠다 이거.
금방 아깝다.
내가 한번 그냥 물어볼게요.
네.
아니다, 트로프 나왔으니까 안 물어야지. 트로프 잡을래요, 저희?
순상이요?
타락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니에요.
네. 끌고 그냥 한타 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번 해봐야 돼.
저희 기어도 있고 좋아서.
한타 유도합시다.
이글한테만 안 터지면 되거든요. 끌기만 할게요.
애들 안 치려나 본데요?
이걸 저기 있네.
근데 안 온다 얘들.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피 더 깎. 트루퍼 4분의 1.
이글이 여기 있어요.
아니거든?
그냥 애들 안 와요.
안 온다.
트루퍼 5분의 1.
응.
실피.
컷.
올 생각 없어.
한 대. 컷.
뭐야, 얘들아, 왜 이렇게 포기가 빠르니, 너네.
왼쪽으로 가자. 오른쪽에 나비 있어서.
센터에 안 보인다고?
아, 설마 얘 또 여기서. 아, 지랄. 그래.
뭐야, 전지 내 건데 왜 안 와?
아니, 갔어요, 갔어요.
내 거 아니었나?
한 놈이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전지래.
와,
세 개수만 조심해요.
둘 물었다.
마리오로 두 명 눕혀놓긴 했는데.
아, 이거 무서워서 못 오지.
타워 깎고 오른쪽 갈까요, 차별이?
오, 좋다.
저로 가요?
애들 막으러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달리는 거. 얘들 아직도 왼쪽이거든요? 해볼만하다 이러면. 근데 이글만 오고 있고.
너무 좋다.
공키 빨고
아, 보입니다요.
전지 15초.
아이고.
세개수.
아이고.
위험하겠는데 이거.
이걸,
한번 빠질 수 있어요, 레베카?
네네네. 으! 영원히 빠져버렸어요.
어?
조졌네, 난.
전지 잘못하면?
뺄 수 있어.
까비.
아이고.
아, 근데 2인공인데 안 죽네 둘 다.
그래도 딜러 두 명 살아서 다행이다. 미아궁 생각 안 했다. 미아 하는 사람이
<laughs> 박스 안 부서져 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
맞지, 맞지.
최대한 빨리 부순 건데 안 됐네.
어쩔 수 없지 뭐. 아, 근데 성장 되게 잘하신다.
트루퍼 순사시키겠지, 쟤들.
난 별로 성장 못해서 못하겠던데.
아, 스팅은 짧다.
응, 가운데.
조심해요. 가운데 미아왔어요.
한타 할까요?
죽겠는데 잘못하면.
죽었네. 아이고.
어,
아, 안 되겠다.
어,
그럼 저희끼리 한번 해볼까요?
그래.
4명이서요. 일단 저 궁 실 아직
할 거면 반피라도 까고. 여기 탱크 없어요.
어렵다. 돌긴 돌았는데 이거 애들 알고 있거든요.
네.
눈치 깠어요 애들.
그냥 잡을게요. 또 공 있다고?
하나 컷.
잡았냐? 잡았냐?
마틴 잘못 썼고.
나 번지야. 쏘리. 달려가는 중.
네.
띄울게요, 티샷.
하나 예, 미아 실패. 고마워요. 컷.
저 나이오비 좀. 나비.
나유비 나이스 가는 중.
나한테 있어요.
나비 때리는 중. 3대 컷. 컷이 아닌데?
마틴이 갈게요.
나이스. 고마워요.
와요.
트루퍼 실패일 텐데 이거. 쟤들 못 누르었어요.
안 되겠어요.
그래서
한타 건 거 너무 좋았다 이거. 탱커들.
야, 이걸 되게 빠르다, 너.
올라갈까요?
응, 응.
호자까지 될 것 같거든요 100%.
빨라 기다리는
번지 되나?
이 위치에서도 나 번지 못 지켜, 스텔라야.
힐러가 지켜줄 수 있나요?
원수
원식 개미친.
호자 컷.
컷, 컷, 컷.
미아 있어요. 미아 공조심. 빠질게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레바카 나올 수 있나요?
베카, 돼요?
될 것 같은데 레베카.
네네네.
센터로 모여, 센터로 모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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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차하면 그냥 빠져요.
이거 근데 절대 죽일 거 아니에요. 천천히 이제.
아, 나니야.
그냥 빠져도 되는데.
아니, 살릴 수, 아, 안 돼.
깜짝. 레민 뺄 수 있나요?
어, 나,
네, 빠져볼게요.
나,
고마워요.
뺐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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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스페로 빠지실 수 있죠.
아, 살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쉽네.
아, 근데 이거 살릴 수 있는 거 확실한데 갖고 아쉽다.
괜찮은데. 네, 티셔 때문에 안 돼요, 절대.
그런가요?
네. 티셔 스택 많이 쌓여있기도 하고, 미아 궁도 있어서.
아이고, 이건 나이스다.
여기도 저쪽도 호자 없어가지고 기억 키고 막 시비 걸면은 무서워할 것 같아가지고 그랬는데.
그렇구나. 제가 자신이 없었네요.
자르겠는데? 아니, 아이, 뭐.
잘했어.
잘하셨는데. 난,
아이고, 기어났네. 낙할 걸 그랬나 이거 그냥.
아니야. 쟤들 호자 자르느라 정신없어.
근데 나 절대 안 죽걸 이거. 그리고 얘 이거 해주면 나 오래가 샌들.
호자 피, 개피.
타 컷!
죽었는.
제 실피. 어딜 가, 어딜 가요, 어딜 가, 어딜 가.
일로 갈게요.
왼쪽 반층이에요.
미아 있다.
이거 해볼만 하거든요.
아, 지랄.
그
오, 호자 살았어.
나 살렸다.
이쪽, 아이고, 글로 빠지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자 찍었어, 위에 찍었어, 위에 찍었어.
아, 잘 수 있어.
충분히 잡을 수 있거든요.
미아야, 잘 가. 이거
나야, 오래 살았다, 너. 이겼다. 소차님, 막판은 이기셔야지.
다행이다.
그러게요.
진짜 이 악물고 했다, 진짜.
진짜 악물고 했어요, 저. 이번에 엄청.
님들 템 찍으세요.
무시할게요, 그냥. 탱커 주변에서 저 팰 수 있어요?
네.
무서움을 그냥 절대
나랑 레베카랑 같이 볼게요.
어? <laughs> 절대 못 가. 야!
아! 우리 장난감 못 안 돼!
야! 아, 괜찮아.
아이고, 마틴 이거 같이 때리지?
마틴, 제발.
아, 괜찮나?
아, 그래?
아니, 근데 괜찮긴 한데, 혹시나 싶어가지고.
뭐,
기어 있어가지고.
없어.
없나?
어.
아유,
나이스.
와, 이거 하루 종일 때릴 수 있겠다, 우리. 근데 피가 안 달아.
<laughs> 죽었네요.
결국 찍었네.
최대한 즐길 거 즐기고 죽였다.
수고했어요.
그러게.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